이 사진을 보시면요, 효소의 음식물 분해 실험 결과를 직접 찍은 사진인데요. 식빵, 라면, 닭가슴살을 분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애터미 파인자임 식후에 꼭 챙겨 드실 건가요? 네, 30호 16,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소개해드린 제 세 가지 제품 포함해서 애터미 유산균과 파워비타 에너지 비타민C를 함께 저희 사장님들이 꾸준히 먹고 함께 인증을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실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 이 세 가지 제품만으로도 정말로 효과를 볼 수 있을까라고 궁금했어요. 그래서 정말 2주 전, 2주 후에 인바디를 체크해서 before, after를 봤는데요. 놀랍게도 2주만 했는데요. 먹는 것도 잘 먹으면서 2주만 꼭꼭 이걸 열심히 챙겨 먹었더니 에너지 대사는 올라갔고, 에너지 대사를 도와준 제품이 무엇일까요? 파인자임입니다. 네, 그리고 내장 지방과 체지방률이 크게는 아니지만 조금씩 낮아지는 결과가 모두에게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신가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여러분 이 사진, 네, 같은 인물입니다. 믿기시나요? 네, 여러분 이 사진은요 22년도 애터미 슬림바디 챌린지에 참가해서 무려 25kg을 감량하신 저희 소비자, 골드 소비자님이신데요. 실제 인물입니다. 슬림바디를 통해서 건강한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죠. 사실은 왼쪽에 저렇게 뚱뚱할 때는요 아픈 곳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유를 모르게 아프고 힘들고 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체지방이 몸에 많이 쌓이면 그렇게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할 따름이에요. 네, 이분 지금도 잘 유지하고 계세요. 저는 다시 조금 쪘지만 <laughs> 네, 최고의 성형이 다이어트라는 모습을 정말 보여주신 게 아닌가 합니다. 2024년 슬림바디 챌린지에 저는 또 저런 분들을 모아서 저도 같이 슬림바디 챌린지를 통해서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